안녕하세요. 화가를 말하다의 박시우입니다. 오늘 모신 작가님은 구태회 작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어디인가요?
여기는 곤지항이라는 일종의 이제 복지센터인데, 복지센터 내에 갤러리를 만들어 가지고 원래는 개관전으로다가 부탁을 해갖고 개관전 전시를 준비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개관전이 좀 취소되고 무기한 연기가 되면서 어쨌든 지금은 이제 작품만 좀 전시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초기를 지나서 좀 중기로 접어들었던 작품들이고요. 보통 제가 초기에는 작품들을 주로 생활 밀착형? 초창기에 좀 미술을 할 때는 좀 구질구질하게 이렇게 작업하는 것들이 <laughs> 별로 좀 싫었다고 해야 될까요? 좀 편히 좀 작업을 하고 싶다고나 할까요?
네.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렇게 봐왔던 동료 선후배들을 보면은 지하 단칸방이나 뭐 이런 데서 너무 힘겹게 막 작업하고 이런 것들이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고, 풍요롭게 작업을 해보자. 그래서 일단은 좀 돈을 벌어보자.
현재 럭셔리하게 작업하고 계세요?
아니, 그렇진 않죠. 작업은 역시 헝그리다. 뭐 이런. <laughs>
작품의 주제가 어떤 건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기초연구? 초창기 미술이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에피소드를 가지고 작업을 했다면, 이후는 그걸 조금 더 깊이 있게 좀 파고든 건데, 조형의 기본적인 요소, 기초적인 요소를 가지고 미술 작가로서의 생각을 좀 다시 다지게 되는, 이걸 전달하는 것도 이게 일종의 하나의 소통이고, 그럼 언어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언어의 가장 기본적인 모음을 가지고 기호화하거나 문양화해갖고 작업들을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기본에 충실한 작업들, 기초에 충실하다 뭐 이런 거고.
작품들에 보면 수학 기호도 좀 있고 숫자들도 있고 수학 전공으로 제가 오해를 했었네요. 네.
<laughs> 네, 원래 좀 수학을 좀 좋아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 하나 파고드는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수학이랑 미술도.
네.
근데 결국은 수학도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고, 미술도 뭐 마찬가지고, 미술도 어떤 이미지와 이미지가 결합이 돼서 새로운 이미지로다가 증폭되는 것처럼 수학도 전혀 다른 생소한, 예를 들면 1과 2는 다르잖아요. 근데 1과 2가 합쳐서 전혀 다른 의미의 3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의미의 증폭적인 면에서는 미술이나 수학이나 비슷하고, 새로운 세계를 탐구하는 것 자체도 그렇고, 이미지가 증폭되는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것도 그렇고, 더하기라든가 빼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미지의 증폭을 위한 이제 장치라는 생각을 해요.
그럼 앞으로도 이러한 주제들로 해서 작업을 하실 생각이신가요?
이제 새로운 작업을 좀 준비하고 있는 것들은 이거랑은 좀 다른, 조금 더 근본적인 이야기를 좀 다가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미술이 가지고 있는 속임수? 그러니까 가짜를 진짜처럼 보여지게 하는 어떤 환영에 대한 이야기들이 어쨌든 미술이 시작이 됐잖아요. 결국은 재현에 대한 그런 것들이 미술의 패러다임이고, 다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새롭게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뒤에 작품이 되게 오리엔탈적이고 좀 몽환적인데 어떤 작품인가요?
기본에 충실하자 뭐 이런 취지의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그 조형의 기본적인 요소들이 조형의 뭐 기초로서만 작용할 게 아니라 조형의 가장 그 중추적인 역할을 좀 하는 그런 언어로서의 작용을 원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점, 선, 면 혹은 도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30년 이상을 그냥 조형의 기초로서 늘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했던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이제 중추적으로 주제가 되고 하나의 테마가 돼서 작업을 하면 좀 재밌겠다라고 해서 시작된 작업입니다. 두 개의 그림이 그 수식어에 의해서 합쳐지는 그 의미의 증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는 거지, 보여지는 작품처럼 뭔가가 되게 많은 이야기가 있고 되게 복잡할 것 같은데 실상은 되게 좀 단순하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저게 합쳐질지 안 합쳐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또 다른 의미의 증폭을 좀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수학에서는 수식을 여러 개를 사용하지는 않잖아요, 한꺼번에. 그렇지만 미술이니까 좀 여러 개의 수식이 사용되면서 또 다른 의미의 증폭을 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의미의 확장적인 면을 좀 생각을 해갖고 작업을 했고요. 저 원을 둘러싸고 있는 것들은 자음들 이렇게 문양화해서 집어넣은 것들이죠.
시청하시는 분들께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작품을 난해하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제 주변 친구들도 저는 왜 자꾸 그림은 안 그리고 글씨를 쓰느냐, 왜 자꾸 수학을 공식들을 나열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끔은 제가 하는 작업처럼 이렇게 좀 낯설은 작업들도 있고 보기에 익숙한 작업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한 미술의 행위로다가 좀 봐주시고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왜 이 작가는 이런 것들을 그렸을까, 혹은 이게 뭐지라는 낯설음으로 현대 미술을 좀 시작해 본다든가 눈의 유희를 좀 즐겨 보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